오늘도 하진이 채널에 와주신 우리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빛나는 뽀얀 피부를 위해서 또 세계적으로 트렌드한 핫한 팩을 하기 위해서 선생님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일반 뷰티 유튜버 소소한 수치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제가 오늘은 팩을 할 거예요. 저는 이 팩을 이제 시리즈별로 제가 올려볼 거예요. 다양하게 섞어서 하는 거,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하는 거, 뭐 요런 거를 이제 이렇게 바꿔가지고 한번 선생님들한테 할 건데, 그럼 왜 그렇게 할까? 효과가 그만큼 좋기 때문입니다. 이 팩은 하고 나면 정말 기절할 정도로 피부를 <laughs> 너무 뽀얗게 해주니까 즐겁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 할 건데요. 뭐를 할 거냐? 오늘 진짜 딱 두 가지 또 부재료 하나 뭐 섞어가지고 조금 더 우리 기미나 잡티 관리도 하고, 그리고 이제 모공도 좀 쪼이고 거기다 탄력까지 주고 아주 피부를 뽀얗게 하는 하얀 가루를 가지고 할 거예요. 선생님들 다 아실 거예요. 쌀가루입니다. 쌀가루는 정말 너무 좋아요. 저는 이 팩하고 나면 피부가 한꺼풀 벗겨낸 것처럼 각질이 그냥 싹 벗겨져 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 그리고 벗겨지고 나서는 피부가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그리고 탄력도 되게 주잖아요. 여기다가 기미 관리를 위해서 우리가 또 싹 시커먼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는 걸 섞어가지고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쌀가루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 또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요거트가 있습니다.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 그냥 구매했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비장에 기미잡티를 위해서 들어가는 게 또 있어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볼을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쌀팩은 쌀가루에 뭐가 들어있냐 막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쌀가루에는 뭐 B1, B2 뭐 이런 게 많이 들어있고, 또 그 미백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잖아요. 쌀가루에는 탄력도 주고, 이제 이렇게 소독을 딱 해주시고요. 그리고 항암 작용이나 항염 작용을 해가 들어있어서 비타민 B1이나 B2가 많이 들어있고, 우리 쌀가루엔 다 아시다시피 미네랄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피부에 좋은 효과가 있다 보니까 쌀가루를 우리가 사랑 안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그 일본 분들이 보면 피부가 하얗잖아요. 그래서 이 쌀가루를 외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고 세계적으로 정말 핫하고 세계적으로 트렌드한 게 쌀가루거든요. 쌀가루 미용을 위해서 쌀가루로 하는 미용팩을 외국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이 써요. 도대체 얼마나 효과가 좋길래 쌀가루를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사용을 할까 그러는데, 우리도 쌀가루를 쓰다 보면 효과가 좋은 줄 다 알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잖아요. 요거트 섞어서 하고 들깨가루 섞어서 하고 쑥가루 섞어서 하고 정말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각질도 제거하고 탄력도 주고 주름관리도 하면서 기미 잡티 검버섯 같은 것도 좀 관리하는데 아주 좋은 게 쌀가루인 것 같아요. 근데 얘를 딱 보면 쌀가루가 하얗잖아요. 우리 마음도 이렇게 하얗고 깨끗하면 정말 좋겠어서 쌀가루 팩하고 나면 왠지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쌀가루 준비해 주시고 이제 쌀가루를 한 스푼, 굉장히 쌀가루 구매하시면 가격도 싸요. 마트에 가시면 있거든요. 그래서 한 스푼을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트, 이거 두 개만 가지고도 진짜 효과가 좋거든요. 자극이 많이 되시는 분들은 이거 두 개만 가지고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거트는 두 스푼 넣어주시면 돼요. 제가 지금 한 스푼을 넣고 싹싹 긁어서, 이게 요거트 같은 경우도 피부에 보습을 주기도 하는데 여름에 쿨링 효과가 쌀가루도 그렇고 찬성질이라서 요거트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조금 열을 내리는 데는 피부에 여름철에는 이런 쌀가루 팩 같은 거 이런 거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요거트를 두 스푼을 제가 넣어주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살살 저어볼게요. 가루 날림이 있을 수 있어요. 쌀가루는 바를 때는 굉장히 보드랍게 발리는데 얘가 세안하실 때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가슬가슬합니다. 그래서 세안은 굉장히 조심조심해서 하셔야 되는데, 쌀가루는 소소님들 진짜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소소님들이 이제 하시면은 이게 효과가 너무 좋으니까 우리가 이거를 가슬가슬 하기는 해도 너무 효과가 좋으니까는 우리가 포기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요거트만 딱 섞으시게 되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떡처럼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 뭘 넣어줄 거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레몬이에요. 레몬을 이제 4분의 1쪽을 가져왔는데 여기다가 레몬을 이렇게 짜줍니다. 그럼 뭐 한 서너 방울 정도 되겠죠. 이렇게 짜주면 되고요.
봄에 자외선으로 자극받은 피부에 되게 좋고 이제 기미 관리를 위해서 비타민C를 조금 넣는 건데, 근데 이제 홍조나 뜨거운 열 내리는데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레몬을 딱 짜줬고요. 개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지금 먹고 싶어요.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 먹고 싶어요. 먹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새콤한 그런 형태가 되고, 저는 이 쌀가루 팩을 조금 너무 건조하게 하진 않는데 그래도 나는 좀 꾸덕하게 하고 싶어 이러면 요거트를 조금 덜 넣으시면 되고, 쌀가루 납작하게 한 스푼 하시게 되면 요거트는 2스푼, 또 수북히 한 스푼 쌀가루를 하시게 되면 요거트 3스푼 넣으시면 제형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레몬을 이렇게, 저는 또 요리에 들어갔던 레몬을 이렇게 넣는데 이거 아까우니까 조금 더 이제 다 나왔나 봅니다. 짜서 넣고, 레몬을 넣고 하는 게 피부 미백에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왠지 레몬을 얼굴에다 하면 우리 피부에 있는 기미잡티를 조금 벗어내는 것 같은 느낌 되게 좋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름에는 조금 이런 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 미백을 조금 주고, 그리고 이제 피부를 조금 아기 피부처럼 보들보들하게 하면서 뽀얗게 하는, 그래서 제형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떨어질 듯 말 듯 이제 얼굴에 발라볼게요. 여지없이 모공 열기 10분 하시고 세안하시고, 그리고 이제 토너로 얼굴을 조금 정리를 할게요. 탄력이나 미백을 주는 데는 쌀가루처럼 효과 좋은 건 저는 못 봤거든요. 그 세계적으로 굉장히 사랑받는 곡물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도 하얀 가루라서 좀 피부가 더 느낌에 하얘니까 조금 더 깨끗하게 관리하지 않을까 이러는데, 저는 쌀가루를 좋아하는 이유는 하고 나면 굉장히 눈에 띄는 피부를 뽀얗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제가 선호하니까, 우리나라 뭐니 뭐니 해도 기미 잡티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미백이 좋다 그러면 무슨 팩이든지 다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 팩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에 지금 이제 요거트하고 레몬, 쌀가루 이렇게만 들어갔어요. 자극이 되지는 않는데 혹시라도 자극이 되시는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발라놓으시고 20, 30분 계시다가 자극이 없으시면 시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발라보겠습니다.
이거는 쌀가루는 매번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정말 시원해요. 피부가 탁 이렇게 할 때, 오우, 정말 시원하다. 이거 정말 느끼거든요. 그리고 이제 레몬을 조금 섞었으니까 레몬이 또 기미나 잡티 검버섯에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고 이쪽도 또 발라줍니다. 오늘은 이제 요거트하고 레몬만 섞어서 했는데요. 다음번엔 제가 또 다른 걸 섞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소님들 이거 섞어서 이렇게 하는 거 이제 제가 여러 번 이제 거쳐서 이렇게 하는 거를 그대로 그대로 따라서 몇 번만 하셔도 오, 피부 좋아졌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레몬이 들어갔으니까 눈 너무 가까이는 하지 마시고요. 아우, 너무 시원해요. 지금 진짜 시원하고 너무 만족스러워요. 팩을 이렇게 올릴 때. 그리고 이제 한 스푼을 하면 되게 많이 남아요. 그래서 목도 꼼꼼하게, 목에 탄력을 조금 줘야 되기 때문에 주름도 관리하고 하나도 남김없이 목에다가 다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밑에서 위로 훑는 것처럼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어렵지 않게 목까지 이렇게 다 바를 수가 있어요. 밑에까지 이렇게. 그리고 좀 많이 두껍게 하시잖아요, 팩을. 그러면 피부가 이제 모공이 쪼이는 걸 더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아우, 10분 정도, 열이 많으신 분들은 한 10분 정도 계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쌀팩을 항상 언제든지 할 때마다 20분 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딱 쪼이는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왠지 모공도 쪼이기도 하는데 쪼이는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그러다 보면 약간 피부가 굉장히 수축이 돼가지고 그래서 탄력이 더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늘어지는 저의 피부에 이렇게 진짜 바깥에 너무 더워가지고 피부가 진짜 2시간만 밖에 나갔다가 와도 피부가 늘어져요. 이럴 때는 그냥 진짜 쿨링 효과 있는 이런 팩들을 자주 하시는 게 좋거든요. 뭐 일주일에 자주 한다고 그래봐야 2번 정도 이렇게 하시게 되면 소소님들 봄철에 조금 늘어지는 피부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이렇게 발라놓고 그리고 이제 20분 정도 있다가 제가 세안을 할 건데, 세안하기 전에 얼만큼 잘 굳는지 한 20분 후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시 기다려보세요.
20분 정도 제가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이런데 보면 쌀가루의 흔적이 많이 사라졌잖아요. 되게 꼬독하게 지금 건조가 너무 잘 됐거든요. 이쯤에서 세안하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세안하고 왔습니다. 소사님들. 어우, 피부 정말 너무너무 뽀얘졌죠? 아우, 전 진짜 쌀가루팩 하고 나서는 기분이 정말 최고로 좋아요. 미백이 정말 너무 뛰어나요. 율무팩도 미백이 굉장히 살아나는데 쌀가루팩도 정말 미백이 정말 최고입니다. 소사님들, 쌀가루팩 하실 때는 그 가슬가슬하기 때문에 세안하실 때 이제 조심해서 하시고요. 그리고 맑은 물 세안했습니다. 저는 뭐 특별하게 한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오, 이마 광나는 거 보이시나요? 어머나, 진짜 완전 형광 피부가 됐습니다. 오, 진짜 끝내줍니다. 와, 이래서 정말 세계적으로 쌀가루 팩을 선호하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 팩하시고 나서는 쌀가루 팩은 굉장히 탄력을 높이기 때문에 피부에 각질도 벗기고 탄력을 높여서 자칫 잘못하면 건조할 수 있거든요. 근데 또 우리가 또 피부 좋아지려고 팩을 했는데 건조하면 안 되잖아요. 여기다가 크림 듬뿍 바르고 그리고 주무시고 다음날 더 뽀얘져요. 그러니까 다음날 또 내 피부가 더 뽀얘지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 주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정말 세계적인 트렌드인 쌀가루 팩을 해봤고요. 그리고 다음번 영상에선 또 쌀가루를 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제가 또 한번 해볼게요. 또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선생님들 요즘 힘드시죠? 살림하고 또 아이들 키우고 남편 또 밥 챙겨주고 코로나까지 정말 우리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효과 좋은 팩을 한 번씩 일주일에 뭐 두 번 정도, 한 번 정도 하시게 되면 저의 또 우리 팩하고 나서 이렇게 뽀얘지면 기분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팩 하시면서 이렇게 마음의 기쁨도 조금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부도 뽀얘지고 내 피부가 이렇게 뽀얘지는 걸 보면서 스트레스를 조금 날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띠롱띠롱 알림 설정 한 번씩 선생님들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